루마 이루미입니다. 와, 이 루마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아무튼 오늘도 유튜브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고 아무 말이나 좀 해볼 거예요. 먼저 이제 제가 호주에 있다가 한국을 오랜만에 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늙었냐, 나이가 많아 보인다, 요즘 따라 자꾸 그러네. 그런가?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일 년 사이에 폭삭 늙었나요? 농장에 있을 때 햇빛을 많이 받긴 했는데, 아, 그런가? 스물다섯 살 같다 그러네 막. 스물세 살인데? 큰일 났네. 안 씻어서 그런가? 아무튼 요즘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있어서 조금 우울한 상태예요. 뭐 그건 그렇다 치고, 요즘 또 고민이 있는 게 유튜브에 대한 문제. 유튜브 컨텐츠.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호주에서 한국에 오게 되니까 올릴 게 별로 없네? 그래가지고 오늘부터는 다시 열심히 하려고 다시 이렇게 뭔가 스크립트, 약간 스크립트도 좀 짜고, 지금 이거는 그냥 말하고 있는 거라서 사실 쉽지 않아. 이 핸드폰 보고 이렇게 계속 떠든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무슨 말을 할까에 대한 거를 짜놔야 된단 말이지. 여태까지는 안 짜놓고 했단 말이에요, 한국에 와서는. 근데 이제 다시 하려고. 유튜브가 돈 주는데 그 정도는 해야 되잖아. 돈 받은 만큼은 해야 되잖아, 내가. 돈을 더 받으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. 아무튼 그것도 그렇게 할 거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안 한 지 꽤 됐잖아요. 라이브 방송 마지막으로 한 게 거의 한 달은 된 것 같은데, 라이브 방송 많이 하고 싶으니까 볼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혹시 라이브 방송 하면 들어올 생각이 있는지 그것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또 큐앤에이도 하고 싶어요. 요즘 댓글에 보면 새로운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큐앤에이 하는 거 어떨까 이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. 하여튼간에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덥다. 아니 너무 더워. 미쳤나봐. 너무 더워. 아니 너무 더워. 어떻게 하면 집에서 이십칠 도가 지키냐? 아무튼 어, 이 손, 손동작 너무 마음에 드네. 아무튼 이제 유튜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마 내일부터 올라갈 영상은 한 십 부작으로다가, 십 부작은 일단 반응 보고 생각을 해볼게요. 한 오 부작으로다가, 아, 오 부작도 생각을 해볼게요. 아무튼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요즘은 그거 뭐 구상하면서 뭐 빈 시간 보내고 있고요. 이제 다음 주부터는 학교에 가야 될 준비를 해야겠죠, 슬슬. 예, 다음 주부터는 인생 실전이란 말이에요. 조졌다. 음. 다음 주부터는 이제 학교 가서 학교 도서관에서 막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대학생다운 삶을 보낼 생각입니다. 즐거울 것 같다. 음. 자, 아, 근데 너무 덥다 진짜. 지금 호주랑 뉴질랜드 뭐 이런 데는 지금 어차피 겨울이겠지만 한국은 코등에 땀이 맺힐 정도로 집인데도 더워 죽겠네요. 그래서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은 큐앤에이가 하고 싶으니까 댓글을 많이 남겨달라. 뭐 결국 이거고요. 그럼 룸빠. 아니 룸빠가 아니라 룸빠가 아니라 지금 씻을 거거든요? 씻고 난 후에도 스물다섯 살처럼 생겼나 한 번만 봐주고 가세요. 알겠죠? 일단 씻고 와볼게요. 자, 씻고 왔어요. 확실히 다르죠? 스물세 살 애기 페이스. 상하 좌우 완벽하고 완벽하고 룸빠.